자, 주어진 정사각형의 넓이를 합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25, 여기는 넓이 9, 여기는 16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AB 하면은 A 더하기 B가 뭐가 돼야 돼요? 9가 돼야 되죠. 그쵸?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를 더하면은 A가 되죠. 그쵸? 이거하고 이걸 더하면 A가 되고 다시 이거하고 이거를 더하면은 B가 되죠. 그쵸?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게 B가 되는 거고 요게 A가 되니까 A 더하기 B가 하나가 더 있는 겁니다. 9가. 그쵸? 여기가 B가 되고 요게 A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가 쓴 거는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A 더하기 B, 여기도 A 더하기 B가 두 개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9가 또 있는 거죠, 여기. 그쵸? 그래서 요거 9, 그 다음에 요거 9, 이렇게 이렇게 합한 게 9. 그래서 이게 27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똑같은 방법이죠. 이것도 A하고 B라고 놓으면은 A 더하기 B가 여기서 A 더하기 B가 16인 거고 요거 두 개를 더한 게 B가 되는 겁니다. 이게 B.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걸 더한 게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A 더하기 B, 그 다음에 이것도 A 더하기 B, 그쵸? A 더하기 B 16이 되는 거고 이것도 16이죠. 그쵸? 16. 그러면 16이 3개가 있으니까 3, 3, 6, 18, 3, 1은 3, 48이 되겠죠. 그 다음에 25가 있는 거죠. 이거, 이거, 이거 3개를 더하는 거네요. 그래서 27, 25를 더하면은 2가 되겠고 52가 되겠죠. 그리고 52하고 48을 더하는 거죠. 52 더하기 48을 하면 100이 되겠네요.